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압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기본 개념 및 작동 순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소방설비 기사시험에 부압식 스프링클러 설비가 출제된 적은 없지만 소화수가 2차측 배관 내에 채워져 있음에도 오동작으로 폐쇄형 헤드가 파손될 경우 수손 피해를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장점 때문에 부압식 스프링클러 설비가 점차 설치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소방설비 기사시험에 신문제가 출제된다면 부압식 스프링클러 설비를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이번 시간을 통해 기본적인 내용들을 알아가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서 부압이라는 뜻은 대기압보다 낮은 압력을 뜻합니다. 부압식 스프링클러 설비는 유수검지 장치로 준비작동식 밸브, 즉 pre-action 밸브를 사용하는데, 준비작동식 밸브를 기준으로 1차 측에는 가압수, 2차 측에는 대기압보다 낮은 압력의 부압수가 채워져 있습니다. 기본 개념을 파악하기 위해 이렇게 간단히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수조, 소화수 펌프, 기동용 수압 개폐 장치인 압력 챔버, 유수검지 장치로는 준비작동식 밸브, 즉 pre-action 밸브를 사용하고 있고, 헤드가 설치된 2차 측 배관에는 진공 펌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헤드는 폐쇄형을 사용하고 있고 단일 회로의 감지기를 설치하고 있는데, 참고로 감지기를 설치하는 스프링클러 설비에는 준비작동식, 일제사수식, 그리고 부압식이 있는데, 이중 준비작동식과 일제사수식의 경우에는 두 개의 감지기 회로에서 각각 하나 이상의 감지기가 동작했을 경우 그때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하는 반면 부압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경우에는 단일 회로의 감지기가 동작을 하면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화재가 발생할 경우와 오동작 시 부압식 스프링클러 설비가 작동하는 순서를 구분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가 발생하게 되면 감지기가 동작하여 수신기에 신호를 주게 되는데, 수신기에서는 화재 표시 등이 점등되게 됩니다. 동시에 진공 펌프가 정지하게 되고 수신기에서 솔레노이드 밸브로 전기 신호를 줘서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하여 이 준비작동식 밸브의 중간 챔버 내부의 압력이 낮아져서 준비작동식 밸브가 개방되게 됩니다. 준비작동식 밸브가 개방이 되면 1차 측 가압수가 2차 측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때 그 압력에 의해 압력 스위치가 동작하여 마찬가지로 수신기 신호를 줘서 수신기에서는 밸브 개방 표시등이 점등되게 되며, 화재가 더욱 성장하여 폐쇄형 헤드의 감열부가 파괴, 용해 또는 이탈되어 개방되게 되면 소화수가 방출되게 되겠죠. 소화수가 방출되어 배관 내 압력이 낮아지게 되면 압력 챔버에 압력 스위치가 동작하여 결국 소방 펌프가 동작하여 계속적으로 헤드를 통해 소화수가 유효 방사압으로 방사되게 됩니다.
반면에 스프링클러 헤드가 동파 또는 충격에 의해 파손되거나 지진 등으로 인해 배관이 파손됐을 경우 파손된 부위를 통해 2차 측 배관 내로 공기가 유입되게 되겠죠. 그래서 2차 측 배관 내 압력이 상승하게 되면 수신기에 배관이 고장났다는 신호를 보내게 되고 2차 측 배관 내 압력이 더 올라가서 설정 압력에 도달하게 되면 진공 펌프가 기동하여 파손된 부위로 소화수가 방출되지 못하도록 배수 배관을 통해 2차 측에 있는 소화수를 퇴수시키게 됩니다. 건식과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경우 동파를 방지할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2차 측 배관 내에 소화수가 채워져 있지 않기 때문에 화재 발생 시 헤드를 통해 소화수가 방사되는 데까지 시간이 지연되는 단점이 있고, 습식의 경우 가장 신속하게 소화수를 방사할 수 있지만 헤드가 파손될 경우 물에 의한 피해를 입을 우려가 있어서 이러한 단점들을 보완한 설비가 부압식 스프링클러 설비입니다. 부압식 스프링클러 설비는 비화재 시 헤드가 파손될 경우 2차 측 배관 내의 압력이 부압 상태이기 때문에 수선 피해를 방지할 수 있고 진짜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에만 감지기가 동작하여 2차 측에 있는 소화수에 의해 신속히 화재를 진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부압식 스프링클러 설비 기본 개념 및 작동 순서를 알아봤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도 설명이 좀 많이 미흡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보완해서 좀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